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상에 나쁜 팔자는 없다의 사주 멘토 심평 선생입니다. 오늘은 제가 우리 돼지띠 여러분들이 만나면 굉장히 좋은 띠 세 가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포인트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돼지띠 여러분들은 사업을 하시거나 사회활동을 하실 때 좀 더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돼지띠가 만나면 굉장히 좋은 띠, 호랑이띠가 있습니다. 호랑이띠가. 아, 고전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이 돼지띠가 인을 만나면 아, 복과 수명이 높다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사실은 이제 아, 지금 띠만 가지고 얘기를 하는 것이니까 뭐 돼지띠가 호랑이를 만나서 뭐 백 퍼센트 다 그렇게 된다는 보장은 없지만 사실 이제 돼지띠한테 호랑이띠가 유리한 것만은 사실입니다. 이제 그 근거가 뭐냐면 이 돼지라는 글자는 이제 해가 되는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이건 이제 오행으로 이렇게 수가 됩니다. 수가. 그 다음에 이 호랑이라는 글자는 오행으로 목이 되는데 아, 우리 아로하 씨가 이미 눈치채셨겠지만 이것은 이제 겉으로 볼 때는 목이나 아, 이 인이라는 글자는 앞으로 인오술 운동을 통해서 화로 어, 이제 변환해가는 그런 첫 번째 단계가 되기 때문에 이 화라는 글자는 수가 볼 때는 아, 수극화에서 이것은 뭐 재물, 즉 돈이 되는 글자지 않습니까? 아, 그렇기 때문에 일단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일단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해와 인은 이렇게 서로 합을 하는 존재인데 이런 것을 이제 육합이라고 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육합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목적성을 띠고 둘이 협력해서 움직이는 개념보다는 단순히 계약관계 같은 것을 의미하게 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계약을 하는데 이 호랑이라는 글자 자체가 인오술 운동을 통해서 화운동을 하려고 하는 그런 잠재력을 갖고 있으니까 곧 뭐냐면 이제 돈이 되는 계약 관계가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뭐냐면 이제 더군다나 이 수라는 글자는 무언가 겨울에 이렇게 응축돼서 응고되어 있는 상태를 의미하기 때문에 딱딱하게 얼어있는 땅을 뚫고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 목이라는 기운이 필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돼지띠가 호랑이를 만나게 되면은 본인이 뭔가 생각했던 것들, 본인이 뭔가 기획했던 것들을 실제로 움직이고 실현을 하게 해주는 띠가 바로 호랑이띠라고 봐도 무방하게 됩니다. 자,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해라는 글자는 우리가 보통 이제 목숨을 나타내는, 우리가 수명을 나타내는 숫자를 쓰게 되는데, 그래서 이것을 천수라고 합니다. 천수. 그래서 이 해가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사람의 건강을 다루는 분야라던가 아니면 사람의 아, 이런 어떤 그, 그 수명을 다루는 분야, 이런 명리와 같이, 그래서 명을 다루는 분야를 하면 굉장히 좋고, 그래서 의학 분야도 일단 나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인간에 관해서 얘기하는 철학 분야도 나쁘지 않은데, 이 인이라는 글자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권한이나 권력을 의미하는 글자가 되고 서로 이렇게 합의되니까 이 해를 갖고 계신 분들이 뭔가 본인이 인간에 관해서 연구했던 것들을 가지고 어, 이 인을 이용해서 뭔가 권한을 얻으려고 한다면 굉장히 좋다는 의미가 되고요. 더더구나 이 인은 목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목은 곧 오행으로, 오행의 상으로 보면 교육 건축 등을 의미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 해라는 글자는 수가 되는데 수는 건 뭐냐면 이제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뭐 해외를 의미하기도 하고 유통을 의미하기도 하고, 아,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해 자체가 갖고 있는 인간의 건강을 다루는 분야로도 의미하게 되는데, 이렇게 목이라는 이 교육 분야와 합쳐지면 자기가 갖고 있는 지식 기반을 가지고 교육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밑바탕이 마련된다고도 일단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본인은 이제 수를 갖고 있고 당연히 물을 갖고 있으면 이 사주팔자에서는 나무를 키워서, 즉 태양이 비치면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태양이 비치면, 즉 뭐냐면 이제 자신은 물을 갖고 있으니까 자신의 물을 흡수해서 뭔가 위로 자라나갈 무언가가 필요한데 그게 곧 호랑이면 굉장히 좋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그런 측면에서는 이 호랑이가 좋으니까 더군다나 인중에는 이렇게 병화가 숨어 있지 않습니까? 지장간으로. 그래서 요게 곧 한마디로 해가 볼 때는 재물의 역할에 어떤 잠재력을 갖고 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어, 뱀띠가 있습니다. 뱀띠. 뱀띠가 좋은 이유는 뭐냐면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돼지는 곧 수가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수는 곧 화를 재물로 삼는데 이 뱀띠 자체가 화가 됩니다. 그 자체가. 아, 더군다나 이제 가끔 보면은 이 뱀이 해와 충이 돼서 이렇게 이걸 사이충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충이 돼가지고 어, 이렇게 충이 돼서 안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충도 종류가 있는 것입니다. 즉 내가 이 연을 갖고 있는 이 돼지띠인 내가 이렇게 수극화로 극할 수 있는 이 존재, 즉 뭐냐면 내가 어, 뱀띠인데 해가 충하는 거하고, 즉 어, 내가 돼지인데 뱀을 만나는 거하고는 양상이 틀리다고 제가 여러 번 강조드렸죠. 그래서 곧 뭐냐면 이제 내가 수고 뱀이 화이기 때문에 수극화로 내가 극할 수 있다는 것은 나, 내가 더 유리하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명제라고 한다고 제가 여러 번 강조해서 말씀드렸는데, 그렇기 때문에 일단 뱀띠를 만나면 돈이 되고 내가 관리 감독을 할 수 있어서 좀 유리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이제 어, 돼지띠가 뱀띠를 만나면 뭔가 돈을 벌고 역동적으로 움직이면서 사업을 하는데 굉장히 유리한데, 그 이유가 뭐냐면 이제 돈이면서 어, 이 돼지가 볼 때 뱀은 곧 역마가 됩니다. 역마. 그래서 역마라는 것은 뭐 역마살이어서 안 좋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고전에는 역마를 얻는 것은 그 사람이 굉장히 부귀를 얻는데 중요한 요건이 된다고 제가 말씀드린 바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특히나 이 돼지띠가 자기가 갖고 있는 지식을 기반으로 해서 역동적이고 국제적이고 활동적으로 움직인다면 특히 뱀띠의 인물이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 자기를 대신해서 영업해줄 사람이 되기도 하거니와 본인을 대신해서 외국과 소통인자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돈이 되는 것이니까 굉장히 좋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이 돼지한테는 뱀은 곧 역마이자 재물이 되기 때문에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돼지라는 글자는 사람의 수명을 나타내서 보통 이제 돼지가 팔자에 하나라도 있으면 기본적으로 이제 건강에 있어서는 다른 팔자보다 좀, 좀 더 유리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 사라는 글자는 곧 이렇게 문을 의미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문이라고 하는 것은 계약서를 의미하기도 하고, 우리가 보통 문무백관할 때 문자가 되는데, 뭔가 이제 한마디로 이제 그 학식적인 학문적인 재능을 의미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문관이라고 하는 것은 어느 정도 직급이 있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기 때문에 이 수라는 글자가 화를 만나면 한마디로 이완되면서 뭔가 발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이제 해중에는 요 해 안에는 이렇게 갑이라는 글자가 있는데, 갑이라는 글자가 있는데 이 갑은 이 수 안에서는 응축되어 있기 때문에 위로 올라가지 못하는 그런 형국입니다. 근데 이제 수, 화를 만나게 되면 화가 이렇게 에너지를 줌으로써 이렇게 꽁꽁 얼어있는 겨울을 이완시켜서 요 안에 있는 갑이라는 글자가 올라오게끔 해주는 게 바로 사해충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은 이제 우리가 보통 어, 사해를 충이라고만 얘기하는데 어, 실제로는 그게 아니라 서로 간에 보완하는 관계로도 충분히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단순히 충이 돼서 안 좋다 이런 개념은 아니고요. 특히 이제 돼지가 뱀을 만나면 돈도 되고 역동적이고, 그 다음에 무언가 자기만의 어떤 인증을 받을 수 있는, 계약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관계도 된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 돼지띠가 만나면 좋은 띠 마지막은 아, 토끼띠가 있습니다. 토끼띠가. 근데 이제 고전에는 사실 돼지가 토끼를 만나면 어, 약간 중명이 돼서 약간 안 좋다고 표현을 해놨는데, 아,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약간 좀 이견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돼지가 토끼를 만나면, 아, 그 제가 뭐 늘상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보통 이제 십이신살의 개념에서 이 돼지는 토끼를 만나야만 이 정점에 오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산 위의 정점. 그래서 지금 뭐냐면 이것을 장성이라고 한다고 제가 말씀드렸고, 특히나 해와 묘가 이렇게 만나게 되면 이것은 곧 삼합, 아, 합을 하게 되는데, 아까 육합하고는 좀 다른 양상인 것은 뭐냐면은 이 삼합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 목적성을 같이 띠고 뭔가 하나의 목표를 위해서 움직이는 것이 바로 삼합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좋고, 그 다음에 이 묘라는 글자 자체가 아, 기본적으로는 이제 봄의 정점을 나타내기 때문에 이 한마디로 물과 나무가 만나서 합을 이루어서 뭔가 완성되는 특질이 있기 때문에, 특히 이 해를 갖고 계신 분들이 교육 분야의 일을 한다거나 아니면 이제 약간 정적인 업무를 하면서 사람을 가르치거나 아니면 이제 뭐 온라인에 관련돼서 일을 한다거나, 그러니까 온라인 교육 사업 같은 거. 아, 그 다음에 이제 요 묘라는 글자를 보면 여기 가운데가 요렇게 갈라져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걸 파라고 하는데, 특히 이제 이 토끼띠를 만나, 이 토끼띠를 만나면 이 만약에 이 돼지띠가 의학 분야라던가 아니면 이제 약간의 정밀하고 뭔가 이렇게 조각하고 만드는 분야의 지식을 갖고 있었다면, 그러니까 의학이라고 하는 것도 외과 같은 경우에는 엄밀히 말하면 사람의 건강을 조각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결국에 뭐냐면 이제 뭔가 정밀하고 예리하게 다루는 것에 지식 기반을 갖고 있었는데 토끼띠를 만나거나 토끼해를 만나게 되면 굉장히 자기한테 자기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유리한 방향으로 흐를 수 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어, 돼지띠가 만나면 굉장히 좋은 띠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봤는데요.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여러분이 구독해 주시면 희망은 제가 드리겠습니다. 이상 세상에 나쁜 팔자는 없다의 사주 멘토 심평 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